자, 교재 백삼십사 페이지에 소득처분에 의한 인정상여 발생 시 원천징수 신고 방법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실은 그 인정상여나 기타소득, 어, 배당에 대한 부분 원천징수 신고 방법에 대해서는 예전에는, 어, 제가 설명을 드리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올해 같은 경우에는 업무용 승용차 관련되는 경비 송금 불산입으로 인해서 상여 처분이 많이 있을 걸로 보여지고요. 예상이 되고 그에 대한, 어, 원천징수 내용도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법인세 쪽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법인세법에 따라 세무조정사항 중에 임직원에게 귀속되는 소득에 대하여, 어, 상여로 처분된 금액을 인정상여라고 하고 해당 임직원의 근로소득으로 봅니다. 인정상여는 근로를 제공한 날의 수익금액으로 보고 지급 시기 <clears throat> 다음 달 십 일까지 연말정산을 재정산해서 신고 납부해야 되는데요. 이는 이제 수정신고에 해당이 되지 않고 정상적인 절차에 의한 신고 납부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중요한 거는 반기별 납부자도 소득 처분이 있는 경우에는 매월 납부자와 동일하게 지급 시기에 다음 달 십 일까지 연말정산을 재정산해서 신고 납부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백삼십오 페이지에 방갈로 이 번에 사례를 통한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 한번 작성을 직접 해보겠습니다. 말씀으로만 드려봐야 여러분들이 잘 이해가 안 되실 거기 때문에 사례가 십이월 말 법인으로 이천십육 년도 법인세 정고, 정기신고에 의한 소득처분 상여 일억 원이 있다라고 하고요. 일억 원에 대한 우리 연말정산을 재정산하니까 추가로 납부해야 되는 세액이 삼천만 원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십칠 년도 삼월분 근로소득 지급 팔천만 원에 구십오만 원 납부한다라고 하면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는 어, 우리 원천세 쪽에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가 있습니다. 자, 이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는 귀속기간과 지급기간을 기준으로 해서 귀속과 지급기간을, 어, 지급기간을 통해서, 어, 각각 작성을 합니다. 즉 소득별로 귀속 연월, 지급 연월을 비교해서 동일한 경우에는 한 장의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에 반영하면 되고요. 서로 다른 경우에는 각각 별지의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를 작성해서 신고를 합니다. 그래서 사례에서는 정기급여는 삼월달 급여를 삼월달에 지급했죠. 근데 인정상여는 귀속이 이천십칠 년 이월입니다. 이월이고요. 지급연월은 삼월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월로 결정하는 이유는 우리가 십육 년도 근로소득에 대해서 연말정산을 이월 달에 합니다. 그래서 귀속을 이월 달로 표현을 해줍니다. 그래서 어, 인정상여와 정기급여가 다르기 때문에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는 각각 작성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식회사 백두산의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를 보면 삼월 달에 이천십칠 년도 삼월 달 급여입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달 급여를 정기신고와 관련되는 부분은 자, 스무 명에 팔천만 원, 구십오만 원에서 어, 소득세 구십오만 원에서 이렇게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를 마감해서 어, 납부하실 수가, 신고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리고 소득처분에 대한 부분, 어, 백삼십육 페이지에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소득처분은 자, 이월 귀속이죠. 인정상여에 대해서는 이월 귀속입니다. 이월, 이천십칠 년 이월, 삼월로 해서 자, 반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월과 지급기간 삼월로 어, 정리를 해주시는데, 자, 연말정산분에, 연말정산분에 에, 반영을 해주시면 됩니다. 연말정산분에 에, 그러니까 인정상여 금액이 한 명이고 지급액은 어, 그러니까 일억입니다. 일억이고 연말정산을 재정산하니까, 재정산하니까 추가 납부세액이 삼천만 원 나왔다라는 거죠. 삼천만 원. 그리고 분납하지 않습니다. 여기는 분납 없이 그냥 삼천만 원 납부합니다. 납부하는 형태로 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작성을 하시게 되면 연말이 표시가 될 거고 매월 연말로 표시되면서 이 일억 원이 연말정산에 해당이 되는 거지만 소득처분에 해당이 되는 거다라고 해서 소득처분에도 같이 표시를 해줍니다. 같이 표시를 하셔갖고 작성하시고 마감, 마감해서 신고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마감해서 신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런 경우에 동일한, 어, 삼월 달에 급여 원천세 신고를 하지만, 지급 시기인 삼월 달에 원천세 신고를 하지만 귀속 시기가 다른 소득이 있기 때문에 귀속 시기별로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는 각각 작성한다라는 겁니다. 각각 작성해서, 어, 제출을 해줘야 되고요. 백삼십칠 페이지에 계속 지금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법인세법에 의한 소득처분이 있는 경우에 반기별 납부자도 매월 납부자와 동일하게 소득처분의 원천징수 시기가 속하는 달에 다음 달 십 일까지 신고 납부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신고 납부해야 되고요. 수정신고가 아니라 이런 형태로 귀속 이월 지급기간에서 연말정산 관련되는 부분 재정산에서 정리하시고 매월 연말 소득처분으로 체크 표시하셔서 신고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백삼십팔 페이지에 지급명세서의 수정 제, 어, 작성 제출입니다. 소득 처분된 상여로 인하여 증가된 근로소득에 대한 지급명세서는 당초 제출된 지급명세서에 소득처분 상여금액을 반영해서 수정신고서 작성 방식으로 작성해서 어, 지급명세서를 다시 제출합니다. 다시 제출하는데 우리 삼월 달에 지급한 거 원천세 신고 사월 십일까지 신고를 하죠. 사월 십일까지 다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물론 수정 제출하는 거는 언제까지 제출해야 되는지 기한은 없습니다만은 최대한 빨리 제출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백삼십팔 페이지에 소득처분에 의한 배당 기타 소득의 원천징수 신고 방법입니다. 자, 배당이나 기타 소득도 원천징수 대상 소득인데 귀속 시기와 지급 시기는 법인세 과세표준 신고일로 되어 있습니다. 신고일에 다음 달 십일까지니까 이천십육 년도 어, 배당이나 기타 소득에 대한 어, 상여 처, 어, 그러니까 소득 처분 사항은 법인세 신고일이 이천십칠 년 삼월이죠. 이천십칠 년 삼월 달에 에, 귀속이 되고 삼월 달에 지급한 걸로 봅니다. 그래서 다음 달 십일까지 원천징수 하시면 되는데 사례에 보시면 이천, 어, 십이월 말 법인의 이천십육 년도 법인세 정기신고에 의한 소득처분 배당이 한 명 일억이고요. 기타 소득 한 명 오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삼월분 근로소득 지급 시 근로소득 팔천만 원에 구십오만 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 삼월에서 삼월이죠. 같은 귀속기간이니까요. 삼월에서 삼월인데 마감을 취소하겠습니다. 취소하고요. <clears throat> 자, 기타 소득 어, 한 명에 오천만 원, 어, 세금. 기타 소득은 원천징수세율이 이십 퍼센트입니다. 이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에, 천만 원 표시해 주시고요. 배당소득 일억 원에 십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천사백만 원 입력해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위에 신고 구분에 매월 소득처분, 어, 기타 소득과 배당소득이 소득처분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소득처분으로 체크를 하셔갖고 어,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를 종료해 주시면 됩니다. 마감해서 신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백삼십구 페이지에 지급명세서 자, 어, 작성 제출입니다. 배당 및 기타 소득으로 소득 처분된 소득에 대한 지급명세서는 지급일이 속하는 다음 연도 이월 말까지 제출하면 됩니다. 즉 법인세 과세표, 어, 과세표준 신고일이 이천십칠 년이니까 십팔 년도에 제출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급명세서 제출이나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 제출하는 방식이 어, 인정상여, 즉 상여로 소득 처분된 것과 배당, 기타 소득으로 소득 처분된 것이 다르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원천징수 어, 세액을 전부 다 계산을 하신 다음에 계산을 하신 다음에 법인 조정에서 소득 및 과세표준 밑에 보시면 소득 과세 자료 명세라고 있습니다. 소득 과세 자료 명세에다가 인정상여 어, 귀속연도 이천십육 년도 금액, <clears throat> 금액 일억 원이었죠. 일억 원 연말정산 했습니다. 그리고 원천징수할 세액, 연말정산을 할, 했을 경우에는 원천징수할 세액은 어, 제로로 표시를 합니다. 삼천만 원만큼 우리 원천징수에서 납부를 했기 때문에 연말정산을 통하여 <clears throat> 밑 하단 부분에 보시면 연말정산을 통하여 원천징수한 경우에는 영이 되어야 된다라고 되어 있죠. 영이 되도록 하면 되겠고요. 원천징수일은 이천십칠 년 삼월 삼십일일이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신고 여부 여로 표시해 주시고요. 소득자 성명 주민등록번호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인정배당이 있었죠. 아까 인정배당에 대한 부분 배당이 일억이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귀속이죠. 배당 일억. 원천징수 연말정산 부고 원천징수는 천사백만 원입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삼십일일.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소득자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기타 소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십칠 년 어, 뭡니까? 금액이 오천만 원이었고요. 원천징수세액, 원천징수세액 천만 원이었습니다. 천만 원. 이천십칠 년 삼월 삼십일일 일로 소득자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적용을 해주시면, 적용을 해주시면 소득자료 명세, 에, 우리 상여, 배당, 기타 소득에 대한, 어, 그러니까 소득 처분에 대한 소득자료 명세와 원천징수 이행 상황 신고서에 대한, 어, 부분이 정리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